이철희의 정치쇼.
안녕하십니까, 이철희입니다. 나흘간의 설 명절과 연휴가 끝났습니다. 이제 일할 시간입니다. 산적한 과제들을 차분하게 또박또박 풀어나가면 좋겠습니다. 우선 고용쇼크를 완화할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. 지난 1월에 취업자 수가 전년 대비 100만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. 이 하락폭은 외환위기 이후 최대치입니다. 정부는 특단의 고용대책, 실업, 실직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. 국민의 일할 권리는 기본권이고, 국가는 이를 보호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. 포스코 같은 대기업에서 산재가 끊이지 않고 심지어 보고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차제 정치권은 얼마 전 엉성하게 제정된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의 보완에 나서야 하고, 정부는 산재 다발 사업장에 대한 현장 감독을 강화해야 합니다. 또 백신 접종 계획을 혼선이 생기지 않도록 잘 준비해야 합니다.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에 대한 손실보상 법제화, 4차 재난지원에도 신속하게 나서야 할 것입니다. 민생을 잘 챙기는 정치, 일을 잘하는 정부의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